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일월 십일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긍정확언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 돈의 속성, 어, 김승호 회장님의 돈의 속성, 어, 백칠 페이지입니다. 백칠 페이지를 보면 어, 부자가 되기 위해 우선 당장 할 수 있는 일 한 가지. 부자가 되기 위해 당장 할 수 있는 한 가지는 무엇일까요? 어, 브라질에 있는 나비의 날갯짓이 대기에 영향을 주고 시간이 지나 증폭되어 미국 텍사스의 토네이도를 발생시킬 수 있는가? 미국 기상학자 에드워드가, 에드워드 노던, 노던 로렌스가 천구백육십일 년에도 기상 관측을 하다가 생긴 의문이 훗날 물리학에서 말하는 카오스 이론의 토대가 되었다. 지구상에 어, 어디서 발생한 작은 움직임이 토네이도의 시발점이 될 수 있다는 뜻이다. 내 인생의 나비 효과가 될 수 있기를 바란다. 나비 효과 다 아시죠? 어, 여기서 또 뭐라고 하냐. 부자가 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한 가지는 이 글을 읽는 것을 마치면 자리에서 일어나 포스트잇과 필기구를 챙기고 장갑을 낀 후 집안의 가장 큰 이불을 가져다가 거실 바닥에 펼쳐놓자. 먼지가 날 수 있으니 창문을 열어놓는다. 그리고 이불의 정중앙에서 집안의 사방을 향해 인사를 한 번씩 한다. 그리고 입에서 조용히 소리를 내어 집안에 있는 물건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집안 정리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집안에 있는 물건들 안녕하십니까? 하고 온 사방에 인사를 합니다. 오늘 여러분을 모시고 정리정돈을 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인사를 마치면 집안의 서랍에 있는 모든 물건들을 이불 위에 꺼내놓는다. 단 쏟아부으면 안 된다. 어, 달걀을 하나씩 달걀 다루듯 이불 위에 차근차근 올려놓는다. 이렇게 꺼내놓고 보면 알게, 알게 된다. 얼마나 쓸데없는 물건들이 많이 모았는지, 한 번도 쓰지 않은 물건이 이렇게나 많은지, 그리고 얼마나 이유 없이 서, 서로 섞여 있었는지 알게 된다. 부끄러운 일이다. 그리고 부끄러워해야 한다. 이제 무릎을 꿇고 앉아 사죄와 존재, 존중을 담아 물건 하나를 집어들고 이 물건이 나를 설레게 하는지, 어, 이걸 설레게 하나? 음, 설레게 하지 않아. 그러면 오른쪽, 왼쪽에 두고 설렌다. 그러면 오른쪽에 두는 겁니다. 어, 간직하고 싶음이, 설렌다는 말은 간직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는 거죠. 어, 이는 일본 정리정돈의 여왕 곤도 마리에게 반드시 권하는 방법이다. 여전히 설레는 물건을 오른쪽에 둔다. 그리고 시-, 설레지 않는 물건을 그동안 고마웠어, 그동안 고마웠어 하고 왼쪽에 둔다. 사용하지 않고 버려둬서 미안해 하고 뜻하지 않게 자기 않게 각기 다른 서랍에서 다른 종족으로 낯설게 지냈던 물건들에게 가족과 친지를 찾아주는 일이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왼쪽에 모인 것을 어, 오른 어, 팔 수도 있고 기부하거나 버릴 것이 버리고 또 오른쪽에 있는 물건들은 그대로 서랍에 넣지 말고 종류별로 분류해서 한 서랍에 한 종류씩 넣어둔다. 이렇게 가족을 찾아준다고 표현을 했습니다. 어, 팔꿈치와 목, 목 뒤에 때가 낀 남자와 연애하고 싶은 마음은 없다. 이 작은 행동이 나비 효과처럼 물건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고 세상을 보는, 보는 눈을 바꾸며 돈을 제대로 사용할 줄 아는 사람으로 변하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 정말 힘든 일이죠. 이거 정리하는 것 대부분 다 저도 못합니다. 지금. 어, 너무나도 어려운 일인데 이것을 한번 해봅시다. 한번 우리 어, 한번 이불을 깔고 정리정돈을 해보는, 어, 그러면 이것, 이것이 정리정돈을 해서 그것을, 그것만으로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라 어, 내 마음가짐이 그것을 변하게 만들고 나의 마음, 내가 바뀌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응원합니다. 첫 번째, 나는 오십억 자산가가 되었다. 두 번째, 나는 매월 천오백만 원 이상 입금되고 있다. 세 번째, 나는 매일 팔구법에게 오십이 회 이상 했다. 네 번째, 나는 네보시 자격증과 웰 에이피 자격증을 취득해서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안전하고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켜줬습니다. 여섯, 다섯 번째, 고명환 아카데미 일 기 전설로 나왔고 베스트셀러 작가, 베스트 경영자가 되었습니다. 따릉이 만물상 어, Uncle Bob handyman입니다. Uncle Bob, 밥 아저씨, 밥 아저씨 어, 샵을 만들어서 내 주변에 있는 어, 사람들의 물건들을 고쳐주거나 교체해주고 어, 수리해 주었을 때 더 많은 사람들이 윤택한 삶을 살았고 어, 그것을 통해서 나도 행복해졌고 이것을 전 세계에 퍼뜨려서 어, 밥 아저씨의 그 handyman shop이 어, 아주 번창했고 그것을 그 반의 절반은, 이득의 절반은 어, 어려운 사람들, 독거노인들이나 그다음에 저기 어, 고아원에 어, 수리하는 거나 교체하는 것에 어, 사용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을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